아담과 하와. 창세기 이 장. 하나님은 에덴이라는 곳에 아담을 위해 아름다운 동산을 꾸며주셨어요. 동산에는 강이 흘렀지요. 아담은 새 보금자리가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. 아담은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동산을 가꾸면서 살았어요. 그는 동물들을 한 마리도 빠짐없이 모두 모두 사랑해 주었어요. 하지만 자기에게 딱 맞는 친구를 찾을 수는 없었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자를 만들어 주셨지요. 아담은 여자에게 하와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어요. 하와는 아담에게 꼭 맞는 짝이었어요. 아담과 하와는 서로 아주 사랑했답니다. 두 사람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에덴 동산을 잘 가꾸었어요.